이찬원은 최근 트로트 시장에서 새로운 황제로 떠오르며 그의 몸값이 트로트 황제라 불리는 임영웅을 능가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다. 또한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 중 오 대 부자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며 그 성공 뒤에 숨겨진 비결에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의 대표 방송사인 케이비에스와 엠비엔이 이찬원을 인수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까지 더해져 트로트 시장은 더욱 뜨거운 주제가 되고 있다. 이찬원가 처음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것은 몇 년 전이다. 처음에는 여러 가수 중 한 명으로 여겨졌지만 그의 독특한 음색과 감정 표현력이 대중의 마음을 점차 사로잡기 시작했다. 특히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이찬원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는 관객을 매료시키며 그를 단숨에 트로트 시장의 다크호스로 떠오르게 했다. 그러나 이찬원의 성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계속해서 새로운 곡을 발표하며 트로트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 이찬원의 노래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폭넓게 사랑받으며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이찬원의 성공 뒤에는 그의 꾸준한 노력과 자기 개발이 있었다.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 매너, 퍼포먼스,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을 기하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왔다. 이러한 열정과 헌신 덕분에 이찬원의 몸값이 임영웅을 넘어섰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임영웅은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자리를 차지해왔으며 그의 몸값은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그러나 이찬원가 그를 능가했다는 것은 그의 인기가 상승했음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트로트 시장 자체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음을 의미한다. 이찬원의 몸값이 상승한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 가장 큰 이유는 그의 독보적인 스타성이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며 팬들과의 소통 능력도 탁월하다. 이찬원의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는 계속해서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그가 게시하는 콘텐츠는 매번 큰 관심을 끌고 있다. 이러한 인기는 자연스럽게 그의 몸값 상승으로 이어졌으며 이는 이찬원가 단순히 인기가 많은 가수가 아닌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준다. 그의 성공에는 몇 가지 중요한 요인이 있다. 첫째, 이찬원의 음악적 재능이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곡 해석과 감정 표현에 있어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한다. 이로 인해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고 독창적인 퍼포먼스를 자아낸다.
그가 발표한 곡들은 차트 상위권을 휩쓸며 연이어 히트했고, 이는 이찬원의 몸값 상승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대중은 그의 노래와 무대에서 깊은 감동을 느끼며 이찬원의 음악적 역량에 계속해서 찬사를 보내고 있다. 둘째, 이찬원의 폭넓은 활동 범위이다. 그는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 이찬원은 드라마 오에스티, 케이팝 음악에도 참여하며 그 영역을 넘나들며 자신의 음악적 영향력을 다방면으로 발휘하고 있다. 또한 다양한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새로운 스타일과 매력을 선보이며 그의 다재다능함이 돋보인다. 이러한 활동들은 이찬원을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었고 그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셋째, 이찬원의 브랜드 파워다. 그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광고와 협찬을 통해 대중적인 인지도를 높이고 있으며 특히 깨끗하고 신뢰성 있는 이미지를 바탕으로 여러 대형 브랜드의 모델로 활약하고 있다. 또한 최근 패션 브랜드와 협업하여 그의 이름을 내건 패션 라인을 출시하면서 젊은 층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찬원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매김하며 그의 수익 구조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있다. 이찬원과 트로트 가수 오 대 부자에 이름을 올렸다는 소식은 그의 성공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성장을 이뤄냈음을 증명한다. 그는 음악, 광고, 브랜드 활동을 통해 다방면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활약이 기대되는 이유다. 이찬원의 인기는 날로 치솟으며 이제는 방송사 간 경쟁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최근 케이비에스와 엠비엔이 이찬원을 인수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케이비에스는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 스타를 배출해온 방송사로 이찬원과 다수의 케이비에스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인기를 얻은 바 있어 케이비에스가 이찬원을 자사의 대표 트로트 가수로 영입하고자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이에 케이비에스는 이찬원에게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며 그를 자사의 고정 프로그램에 출연시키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반면 엠비엔 역시 트로트 시장에 빠르게 입지를 다지며 이찬원을 자사의 간판 스타로 세우기 위해 경쟁에 나섰다. 엠비엔은 이찬원과 출연했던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스타성을 확인하였고 케이비에스와 경쟁하며 이찬원을 영입하기 위해 거액의 출연료와 독점 계약 조건을 제시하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찬원의 선택은 단순히 한 방송사와의 계약을 넘어서 대한민국 트로트 산업 전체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대한 결정이 될 것이다. 이찬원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몸값이 임영웅을 넘어섰다는 소식은 그만큼 그의 영향력이 커졌음을 의미하며 오 대 트로트 부자의 이름을 올린 것은 그의 성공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님을 증명한다. 케이비에스와 엠비엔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찬원가 어떤 선택을 할지, 그 선택이 그의 커리어와 트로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분명한 것은 이찬원의 시대가 이제 막 열렸다는 점이다. 앞으로 그가 트로트 시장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이 경쟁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다. 그의 결정은 향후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을 재편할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며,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그의 선택에 주목하고 있다. 행사장 스태프들에 따르면 가수 박지현이 공연 도중 낯선 남성이 무대 위로 물병을 던지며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발생했다고 전해졌다. 이 사건은 박지현이 시청자들을 위해 열정적으로 퍼포먼스를 펼치던 중 발생하여 긴장감 넘치는 순간의 공황 상태를 초래했다. 물병이 무대로 날아오며 공연의 흐름을 끊었고 아티스트와 관객 모두 이 갑작스럽고 위험한 행동에 충격을 받았다. 다행히도 신체적인 피해는 없었으나 공연장 내 분위기는 매우 불안해졌고 스태프들과 관객들은 큰 충격에 휩싸였다. 이번 사건은 공연 관계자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파문을 일으켰다. 특히 스태프들과 프로그램 주최 측은 연예인의 안전을 충분히 보장하지 못한 점에 대해 깊은 비난을 받았다. 엠씨 김성준은 이 사태에 대해 매우 분노하며 모든 예술가와 관객의 안전을 지키는 것이 주최 측의 최우선 과제라고 강조했다. 그는 보안과 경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점에 대해 강한 실망을 나타냈으며 이런 불안한 상황이 재발하지 않도록 보안 강화가 절실하다고 언급했다. 김성준 엠씨는 이번 사건을 통해 주최 측이 연예인들을 보호하기 위한 보다 철저한 보안 대책을 마련해야 할 필요성을 다시금 절감하게 되었으며 행사를 기획하는 모든 단체와 관계자들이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촉구했다. 앞으로 유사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로또 주최 측과 관계 부처가 신속히 보안 조치를 강화하고 개선해야 한다는 그의 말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다. 이 사건은 연예인들의 안전 보장이 단순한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요구사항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 특히 이러한 사고를 계기로 모든 예술 프로그램과 행사 단체는 보안 시스템을 철저히 재검토하고 강화하여 모든 참가자가 안전하게 공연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야 할 책임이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이 사건 이후 많은 언론 매체와 연예인 권리 보호 단체들은 철저한 조사를 요구하고 있으며 그들은 연예인의 안전을 주최 측의 주요 책임으로 명확히 규정하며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